그리고 이제 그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구원 받기 전에 회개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죄가 있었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는 분이기에 솔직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죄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버린다고는 못하지만 도와주시라고요. 죄 말씀 들은 직후였기에 정말 이대로 지옥입니다. 정말 구원받고 싶습니다. 구원받게 해주시라고 회개했고 말씀을 듣고 세상의 모든 죄와 영원한 속죄가 믿어졌습니다. 그런데 모든 해답은 성경에 있다를 보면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지옥 가는 사람은 죄가 많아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기 때문에 갑니다. 자기 마음대로 육신을 따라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의 진노와 진노의 심판을 자처하는 것입니다. 죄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시지 않는 것인가요? 그 죄를 제가 잘하고 있다라고는 생각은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죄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마음대로 육신을 따라 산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죄를 가지고 회개를 하는 사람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때 구원받은 것이 맞다 생각하는데 책을 보면 그때 회개가 하나님 보시기에 맞는 회개인지 혼란스럽습니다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참 좋은 질문이잖아요. 이게 구원받기 전에 회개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죄가 있었어요. 그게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는 분이기에 솔직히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죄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버린다고는 못하지만 도와주시고요. 죄 말씀을 들은 직후였기에 정말 이대로 지옥입니다. 정말 구원받고 싶습니다. 구원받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회개를 했고 하나님 말씀 듣고 세상 모든 죄와 영원한 속죄가 믿어졌다는 거예요. 믿어졌네요. 믿어졌다고 했습니다. 믿어졌으면 됐는데, 믿어졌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해답은 성경에 따라 보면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지옥 가는 사람은 죄가 많아 지옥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죄 때문에 지옥 가죠. 근데 이 말은 지옥 가는 사람은 죄가 많아 지옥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죄 때문에 지옥 가는데 피할 길이 열려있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가 많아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함받을 길이 있기 때문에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복음 믿으면은 죄에서 해방될 수 있기 때문에 지옥 가는 사람은 죄가 많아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책에 나와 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기 때문에 갑니다. 로마서장에 나와 있잖아요. 다만 내 고집과 회개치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이 임할 진노를 내게 선도다. 고집 부릴수록 진노가 점점 쌓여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가 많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회개치 않는 것이 더 큰 문제다 그 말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육신을 따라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거절하고 복음을 거절하고 복음 배척해서 지옥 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배척하는 사람은 배척하는 죄 때문에 망하는 것이 맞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죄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회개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구원해 주시지 않는 건가요? 근데 여기 질문이, 그 전에 내가 죄는 인정했는데 내가 죄를 완전히 버린 건 아닌데 나 좀 살려주세요 해서 이제 믿어주고 구원받았는데, 그런데 그때 아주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싹 버리고 정말 회개했어야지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었느냐, 책 보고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마음대로 육신을 따라 산 것 같기도 하고, 죄를 가지고 회개하는 사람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기를 완전히 깨끗하게 하고 구원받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 뭐 술 먹는 사람 술 완전히 딱 끊고 난 다음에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술 한 잔 걸치고 구원 못 받아요? 술 한 잔 걸치고 얼굴이 빨간 상태로 와가지고 구원받고 싶어서 왔는데 구원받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죄를 고집하고 이건 절대 못 나아, 이 사람은 구원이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죄를 지었지만은 여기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사람, 벗어난 상태는 아니지만은 벗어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들으면 주님 믿어지게 도와주세요. 조상 숭배를 했지만은 조상 숭배를 고집하고 있으면 구원이 안 되거든요. 조상 숭배를 했지만은 이게 아니라는 걸 알고 지금 벗을 힘은 없지만 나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직 벗은 상태는 아니지만 살려달라고 하면 구원이 이루어지거든요. 내가 술을 먹고 상식적으로 술을 먹었지만은 나는 술은 절대 못 나. 구원이고 뭐고 나는 술은 절대 못 나. 이러면요 복음 안 믿어집니다. 근데 비록 술을 먹고 했지만은 지금 당장 끊은 상태는 아니지만은 하여튼간 나 좀 살려주십시오 하면요 구원받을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자기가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다 없애놓고 난 다음에 구원받는, 그래야만 꼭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회개라는 것은 방향을 돌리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죄를 인정하고 자기 무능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전적으로 바라면 하나님 도와주시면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때 구원받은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책을 보면 그때가 회개가 하나님 보시기에 맞는 회개인지 혼란스럽습니다 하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회개하는 질문인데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회개하고 복음 믿으라 그랬죠? 그럼 먼저 회개가 아닌 것이 뭔지를 보겠습니다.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먼저 회개가 아닌 걸 잠깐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 <clears throat> 3장 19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이 말은 사람이 정죄받고 멸망받아야 될 이유는 바로 이것이라고 탁 찍어서 얘기했습니다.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하며 진리를 좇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사람이 정죄받는 이유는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는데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구원이 안 됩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그래서 이 죄를 고집하고 어둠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빛으로 안 옵니다. 그래서 어둠을 사랑하고 어둠을 고집하는 사람은 그렇게 말씀을 들어도 그렇게 깨달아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왜 사람이 말씀을 들어도 왜 못 깨닫냐 하면은 항상 배우나 진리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둠을 꽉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에 말씀하시기를 항상 배우나 마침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항상 배우지만 왜 깨닫지 못하냐면 저희 중에 남의 집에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다. 죄를 꽉 붙잡고 죄를 완전히 고집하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어둠을 고집하면은요, 어릴 때부터 성경을 배우고 집회를 그렇게 많이 듣고 해도 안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거는 회개가 아닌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13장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마음이 완고하고 악한 사람은 쉽게 말하면 마음이 길바닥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배우라 그랬죠. 마음이 길바닥 같은 사람은 씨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마음이 아주 강팍하고 완고한 사람이 있습니다. 마음이 좋은 밭처럼 밭이 잘 갈려져서 부드럽고 씨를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돼야 되는데 마음이 강팍하고 완고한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하할고, 옆에서 막 사람이 통곡하고 막 애통해 하면 가슴이 찡한 게 정상이잖아요. 슬퍼야 정상이고 춤추면은 기쁜 마음이 올라와야 정상인데 무덤덤하고 무감각하고 그렇게 강팍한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런 건 회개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회개치 않는 사람이냐 하면은 제일 문제 중에 문제가 이게 무관심한 사람인 거예요. 무관심. 상담받을 때도 제일 상담받기 어려운 사람이 누구냐 하면요, 얘기해 보세요. 들어볼게요. 아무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는 사람은 수십 년 들어도 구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생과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자기 영원한 운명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사람, 그 사람 아무리 말씀 들어도 구원이 안 됩니다. 또 그 사람은 바위 위에 있다는 거, 바위가 있고 위에는 흙이 얇은 돌밭입니다. 마음 밑에 아주 완고한 어떤 자기 잘못된 편견, 고집, 유전과 전통 이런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이게 구원이 안 된다고. 그런 사람, 그런 건 회개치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에서 회개하는 사람을 구원시키시는데 세상 욕심이 꽉 차 있는 사람은 회개가 아닌 거예요. 가룟 유다는 3년 반 동안 예수님 말씀 들었지만 구원 못 받았잖아요. 왜? 그는 돈에 대한 욕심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돈을 꽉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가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3년 반 동안 말씀 들었는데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회개치 않는 거냐면은 세상 욕망에 꽉 붙잡혀 있고, 그리고 세상 죄에 꽉 붙잡혀 있고, 세상 것에 붙잡혀 있고, 그리고 마음이 완고하고 강팍한 거, 이런 것은 회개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회개라는 건 뭐냐면은 비록 죄를 지었을지라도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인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회개란 말, 메타노이아는 방향을 바꾼다 그 말입니다. 이 상태는 멸망이기 때문에 거기서 방향을 돌이키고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나오는 것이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5장 보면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지 않습니까? 두 번째 아들이 미리 유산을 받아서 떠났습니다. 허랑방탕하며 돈을 엉뚱한 데 사용해서 빈들터리가 돼서 나중에는 남의 집에서 쥐엄 열매, 그러니까 이게 돼지를 키우면서 쥐엄 열매 먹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집에는 하인도 많은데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여기서 줄여 죽는구나. 이들이 죽을 수야 없지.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이 회개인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 품에 안기는 것이 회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죄를 고집하고 있으면은 회개가 아니라 자기 죄를 고집하지 않고 자기 죄를 뒤로 하고 십자가를 붙잡는 것이 진짜 회개인 거예요. 잘못된 교리를 붙잡지 않고 자기 선행을 붙잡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붙잡는 것이 그게 회개와 신앙이잖아요. 세상 욕심을 뒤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공로가 믿어지고 그리스도 공로가 믿어진다는 것은 회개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죄를 고집하고 자기 주장을 고집하고 교만하고 자기를 낮추지 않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자기 상태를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참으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빈손 들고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잡는 것이 그게 회개와 신앙이잖아요. 그래서 참회는 아닙니다. 참회는 회개하고 개념이 달라요. 막 죄 때문에 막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리스도 공로 안 믿으면 참 회개가 아닙니다. 그 사람 막 죄 때문에 막 너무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답답해하는데 그건 회까지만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회개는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 공로를 믿어야 되는 겁니다. 죄를 아무리 애통한다 할지라도 안 믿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 사람 죄를 애통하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안 돌아갑니다. 그건 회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생명을 참으로 얻는 것이 진짜 회개인 거예요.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사도행전 11장 13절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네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에 구원 얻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저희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 같은 선물을 저희에게 주셨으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 다음 읽겠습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다 도다 하니라. 생명을 얻는 회개. 정말 회개하는 사람은 생명 얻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그리스도 공로를 믿음으로 이제 생명을 얻는 이것이 참 회개인 거예요. 지옥 갈 죄인이 거기에서 건짐받아서 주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얻고 거듭나는 것이 진짜 회개인 겁니다. 사도행전 20장 20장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이거 보시겠습니다. 여기 내가 있다 해봅시다. 여기 하나님이 계십니다. 회개라는 것이 하나님을 등지고 살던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회개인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내가 이게 죄 때문에 얼마나 고민하고 그 지옥 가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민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고민하고 괴로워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진짜 중요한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내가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돌이키고 돌이키고 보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이게 죄가 놓여 있으니까 내 힘으로 죄를 해결 못한다 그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해결 못하니까 이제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 이걸 깨닫는 것이 이것이 회개와 믿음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가 죄 때문에 못 간다는 걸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공로를 받아들여서만 된다는 걸 깨닫고 그래서 공로를 깨닫고 이제 하나님과 나 사이의 화목이 이루어져서 회개와 신앙이 이루어졌는데 사람들이 자매 정말 회개했어?
지옥 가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민해서, 나 지옥 가는 것 때문에 그렇게 고민 많이 안 했는데, 헤이, 회개 안 했구먼. 이쪽에 자기가 죄 짓고 지옥 가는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야만, 그래야만 구원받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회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등지고 살던 사람이 인간이 짓는 제일 큰 죄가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게 제일 큰 죄인 거예요. 하나님을 등지고 멋대로 사는 사람이 이제 하나님 계신 걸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고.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 계신 걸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잖아요. 죄 때문에. 갈 수가 없으니 어찌할꼬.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못 간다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한데 지옥 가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고민했느냐. 이렇게 해야지 구원받냐 그 말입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 계신 것이 발견되는 게 훨씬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계신 것이 확실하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이게 죄 때문에 갈 수가 없으니 어찌할꼬. 그러니 내가 착한 일을 해서도 죄를 해결할 수 없고 율법 지켜서도 안 되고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방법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보내주셨고 그리스도가 완전히 용서해 놓은 이것을 받아들이는 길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아니 그 죄 때문에 고민을 얼마나 많이 해서 나 지옥 가는 것 때문에 고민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지옥 가는데 고민도 안 하고 어떻게 구원받냐고. 그럼 지옥 가는 것 때문에 고민 안 하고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받을 수 있죠. 지옥 가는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야지 구원받냐고. 제일 큰 죄가 하나님을 모르는 게 제일 큰 죄예요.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등지고 사는 게 제일 큰 죄인 거예요. 짜잘한 죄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게 제일 큰 죄고, 그래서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 계신 걸 깨닫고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내가 못 가는 것이 죄가 막혀서 못 가니까 어찌할꼬. 그러니까 예수님 공로가 딱 받아들일 때 이게 회개와 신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께 돌이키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신앙을 가질 때 생명 얻는 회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3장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이킬 때, 그리고 그리스도 공로를 딱 받아들일 때 실제로 죄 없이 함을 받고 그리고 이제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24장. 누가복음 24장 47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그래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 진짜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은 죄 사함이 딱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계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정말 탁 돌이키는 사람은 죄 사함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내 죄 처리하신 것 자체가 딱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참 회개고 생명 얻는 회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죄를 자기가 완전히 떠나서 그렇게 해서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죄에서 돌이키는 그렇게 해서 구원받고 또 주님 주시는 그 힘으로 이제 죄를 끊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술꾼인데 이제 구원받고 난 다음에 술 때문에 엎치락 살아서 술 나중에 끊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술을 완전히 끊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안 끊어서도 구원받기 원하는 사람은 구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주님의 힘으로 점점 해서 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완전히 끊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참으로 돌이키면 주님이 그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시간 지나가면 끊게 만들어주는 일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완벽히 끊어야만 구원받는 그런 건 아닌 거예요. 이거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구원받고 난 다음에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하나님 아들로서 곁길로 갈 때 돌이키는 것도 성경에서 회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에서 요한계시록 2장. 이건 구원받은 자녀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걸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에베소 성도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 열렬한 마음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처음 사랑이 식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랑을 버렸을 때 어디서 떨어진 걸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사랑을 가져야만 처음 행위에서 행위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처음 사랑을 버리면은 처음 행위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첫사랑에서 멀어진 것을 다시 돌이켜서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을 가리켜서 또 회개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 주님과 관계가 멀어진 사람이 다시 주님과 가까워지는 것도 회개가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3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오디게아 성도들은 뜨뜻미지근해졌습니다. 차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뜨뜻미지근해진 건 듣는데 그런 사람 다시 뜨거운 마음을 회복시키는 것도 회개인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동계수련회 하는 것도 식은 마음을 다시 이렇게 뜨거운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그 목적도 있고, 주님께서는 미지근한 것이라 하시니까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또 그리고 열렬한 마음을 다시 회복시킬 그런 목적으로 동계수련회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도 이제 생명 얻는 회개, 구원받기 위해 참으로 돌이켜야 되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도 우리가 신앙이 완전히 회복되기 위해서도 철저하게 돌이키는 사람, 그래서 주님께로 참으로 돌이키는 사람은 주님께서 그 사람 신앙을 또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